얼마 전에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오펜하이머가 개봉했죠. 오펜하이머를 보면서 저는 언제쯤 이 사람이 등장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까지 등장은 안 하더라고요. 왜냐면 맨하탄 프로젝트의 중요한 인물이기도 한 이 사람이 등장을 안 하더라고요. 특히 내파형 폭탄, 마지막에 트리니티 실험에 터트린 거 나오죠. 그 이제 계산을 했던 거, 같은 시간에 빡 터지는 거, 뭐 이게 1000분의 1초인가 그럴 거예요. 터지는 걸 계산한 그 인물에 대해서는 안 나오더라고요. 그 인물이 바로 폰 노이만이에요. 그리고 영화가 개봉되기 한 달 전 우리나라에서 또 책 한 권이 출간이 돼요. 폰 노이만 미래에서 온 남자. 이 책이 출간이 되었는데 이 책을 읽고 사람들이 물어보긴 하더라고요. 아, 여기서는 컴퓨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안 다뤘다. 폰 노이만에 대해서 조금 해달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. 사실 제 유튜브 영상에는 폰 노이만 관련 영상이 많이 나와요. 그런데 그 책에서 다루지 않았던 이유는 어린 시절부터 해가지고 어떤 독일에서나 뭐 학위를 받고 물리학, 수학 쪽 이쪽에 포커스를 맞춘 것 같아요. 그래서 컴퓨터 쪽에 포커스는 덜 맞춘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 역시 원작인 아메리칸 프로메테우스에는 폰 노이만이라는 이름이 딱 두 번 나와요. 그것도 두 줄. 그래서 아마 다루기 힘들었을 거라 생각을 해요. 책에서는 폰 노이만에 대해서 어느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느냐에 따라서 컴퓨터에 대한 얘기는 한 챕터만 나와요. 에드박을 만들어 프로그램 내장형 컴퓨터를 만들었다는 거에 대해서는 나오는데 이것과 인공지능에 대해서는 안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물어보는데 물어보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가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인공지능 연구와는 조금 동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인공지능 측면에서 보면 폰 노이만이 죽기 직전에 쓴 논문이 있어요. 컴퓨터와 뇌라는 논문인데 이거 인공지능 관련 논문인데 미완성인 채로 남았어요. 그래서 인공지능과 폰 노이만은 좀 동떨어져 있는 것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지금의 인공지능을 구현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폰 노이만에서 찾아야 돼요. 폰 노이만 프로그램 내장 그리고 CPU가 어떻게 이루어졌다고 했죠? 입력, 출력, 제어, 연산, 저장 이렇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나 SF 소설에서 보는 그런 인공지능은 구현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. 즉 이 말은 뭐냐? 정말로 범용 인공지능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폰 노이만 컴퓨터의 한계를 넘어서야 돼요. 그래서 폰 노이만이 중요한 이유고요. 폰 노이만을 다루는 책에서 이거를 조금 많이 다루지 않았던 이유는 논문이 미완성이고 사실은 컴퓨터에 관한 것만 하고 말년에 그걸 했기 때문에 잘 안 나왔던 것 같아요. 반면 이제 앨런 튜링 같은 경우는 뭐 지능에 관하여 딥러닝, 머신러닝 이걸 다 했잖아요. 체스 인공지능까지. 만약에 이제 폰 노이만이 앨런 튜링처럼 연구에 있었다 그러면 아마 많은 걸 했을 거예요. 그러면 어떤 시대적, 사회적 상황이 그렇게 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폰 노이만은 인공지능을 논하는 데 있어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인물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폰 노이만 미래에서 온 남자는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물론 페이지는 많아요. 또 이해할 수 없는 내용도 있겠지만 그래도 한번 읽어보는 것을 제가 권해드립니다.